개인적으로는 조금 회의적인 게 네이버에서 주는 이 광고 수익이라는 게 정말 달콤합니다.
네. 그럼요. 네.
<laughs>
확실히 네이버 많이 들어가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CP사라고 하죠. 콘텐츠 제휴사들이 일종의 네이버에서는 뭐랄까요, 가장 좋은 위치를 점유하고 있는데 CP사 위치를 포기하고 과연 공영 포털로 갈 수 있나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 얘기는 안 나옵니까?
그 민주당 쪽이나 취재를 좀 해봤는데요.
네.
제가 느끼고 있는 분위기는 의지가 없다.
그리고 이 바우처 말고 또 하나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게 이른바 공영 포털. 네, 김의겸 열린민주당 의원이 지금 제안을 한 상황인데, 요거는 좀 어떻게, <clears throat> 요 얘기는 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일단 포털이 좀 이상하다, 수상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 이번에 재보궐선거 관련해서 언론노조에서 좀 모니터링을 세게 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3월 8일부터 4월 6일까지 네이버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이 서울시장 선거 관련 기사 20개를 뽑았습니다.
네. 네네.
1위부터 20위.
20개를.
근데 1위부터 20위 중에 중앙일보가 8건이고요. 조선일보가 6건, 그리고 머니투데이가 4건.
압도적이군요, 진짜. 이 특정 언론에, 그러니까 네이버에 입점한 업체가 굉장히 많은데, 예, 특정 업체에만 지금 쏠려 있는 좀 그런 상황.
엄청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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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언론사가 진짜 셀 수 없이 많은데 20건 중에 18건이 중앙, 조선, 머투였던 거죠.
네네.
이거 좀 이상하긴 하죠.
이상하죠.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물론 이 중앙일보나 조선일보가 네이버 구독자 수가 많기는 한데 그걸 감안해도 좀 특정 언론사에 좀 쏠림 현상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는 좀 가능해 보이는데,
네네. 사실 MBC 스트레이트의 큰 틀의 보도도 사실 그 점을 지적을 했던 거죠.
예, 그래서 그 네이버 알고리즘을 이 조선일보랑 중앙일보가 어느 정도 좀 간파하고 활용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그 문제 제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 얘네들이 또 개발자들도 많이 예전에 고용을 했었고 했기 때문에 좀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네. 네.
다른 신문사들에 비해서. 그리고 뭐랄까요, 사람을 이렇게 갈아 넣는다고 할까요? 정말 열심히 갈아 넣거든요. 중앙과 조선이.
기사 또 많이 쓰고.
네, 네, 많이 쓰기도 하고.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청와대 대변인 출신인 김의겸 의원이 이제 공영 포털을 제안해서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게 그냥 평범한 국회의원이 아니라 청와대 대변인 출신이기 때문에 또 김의겸 의원의 주장에 또 그 민주당 의원들도 또 몇몇 의원들이 좀 동조를 하고 있고 또 여기에 더해서 그 엊그제 그 김남국 민주당 의원 같은 경우는
네. 알고리즘을 공개해라.
그거를 검증하는 기구를 아예 문체부 소속으로 만들자.
네.
뉴스포털 이용자위원회 뭐 이런 걸 만들자 해가지고 좀 논의가 뜨거워지고 있는데, 공영 포털은 한마디로 말하면 정부가 이제 공적 기금을 가지고 그냥 포털을 만드는 겁니다. 포털을 만들고 이 포털에, 공영 포털에 들어오는 신문사들에게 정부 광고를 우선 지급하자는 아이디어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바우처가 등장을 하는데, 공영 포털에 로그인해서 들어온 사람들에게 언론사를 후원할 수 있도록 하자.
유인책을 주는 거죠. 네.
그래서 바우처랑 이 공영 포털을 결합한 아이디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아시겠지만 공영 포털 얘기가 옛날에도 있었잖아요.
있었죠.
근데 옛날에 다 실패했던 거는 이 공영 포털로의 어떤 유인 동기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들어갈 이유를 못 찾았기 때문이다라는 게 김의겸 의원의 주장인데, 그래서 만약에 공영 포털에 들어가면 이 바우처 수입을 얻을 수 있고 정부 광고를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다면 어떤 그 공영 포털이 갖는 어떤 공정성, 공공성과 언론사가 갖는 이윤의 동기가 맞물릴 수 있다, 뭐 이런 주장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런 상황인데 이제 뭐 조선일보를 비롯한 보수신문 쪽에서는 관제 포털을 만들려는 거 아니냐, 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아직 그냥 <clears throat> 아이디어 차원이고 법안으로 발의되거나 그런 움직임이 있는 건 아니죠. 지금 의제를 던지고 여론이 좀 어떤지 좀 탐색을 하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 개인적으로는 조금 회의적인 게, 네이버에서 주는 이 광고 수익이라는 게 정말 달콤합니다.
네. 그럼요. 네.
<laughs>
확실히 네이버 많이 들어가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CP사라고 하죠. 콘텐츠 제휴사들이 일종의 네이버에서는 가장 좋은 위치를 점유하고 있는데, CP사 위치를 포기하고 과연 공영 포털로 갈 수 있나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아니 꼭 그거를 포기하고 가야 되는 건 아닐 테니까.
그래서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김의겸 의원 아이디어도 네이버에 그대로 입점해 있되 공영 포털로도 기사를 또 보내라. 그러니까 포털 하나 더 만들자는 거죠. 그리고 시민들은 뭐 네이버에서도 기사를 보고 공영 포털에서도 보고 뭐 그렇게 하면 되지 않겠냐라는 아이디어기는 해요.
네.
그래서 신문사들 입장에서는 뭐 그러면 우리는 뭐 잃을 게 없지 않겠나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또 아까랑 연결해서 말씀드리면 뭔가 정부에서 지원하는 예산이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네.
기존의 정부 광고를 그냥 여기 투여하는 거니까.
파일을 다시 나누자라는 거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우리한테 유리할지 불리할지 또 언론사들은 좀 계산을 좀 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정철운 기자도 아마 그럴 테고 저도 그렇고 우리들이야 뉴스를 보려고 포털을 들어가는 게 맞기는 한데 그런데 사실 많은 분들이 뉴스만 보자고 포털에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포털에서 제공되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이용하다가 거기에서 이제 뉴스를 제공하니까 뉴스를 보는 거지. 좀 그렇게 보면은 이 공영 포털의 뉴스를 보러 들어오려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용자들이 얼마나 되겠는가. 그러니까 이용자들에 대한 인센티브가 아니고 이용자가 이렇게 좋은 언론에게 이제 보상을 줄 수 있는 좀 그런 시스템인데, 좀 이 부분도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런 것 같네요. 오늘 근데 너무 이렇게 정책적인 얘기를 해서 너무 노잼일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근데 정철운 기자는 굳이 정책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큰 재미를 <laughs> 찾기가 어려운 <laughs> 스타일이긴 한데, 네.
아, 예. 네.
어쨌든 그래도 이제 중요하고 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분야예요. 이 언론개혁 분야가. 그래서 지금 이제 바우처는 이제 법안이 곧 발의될 그런 단계라고 아까 정철운 기자가 얘기하셨고, 공영 포털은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좀 오고 가는 좀 그런 상황인데, 짧게 요거만 하나 더 해보죠.
네. 네, 네. 네. 네.
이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 얘기는 안 나옵니까?
민주당 쪽이나 취재를 좀 해봤는데요.
네.
제가 느끼고 있는 분위기는 의지가 없다. 예. 지배구조 개선은 의지가 없다.
안 하려고 한다.
예.
이 지배구조 개선이라는 건 이제 사장 선임 방식을 어떻게 바꿀 것이냐, 이 얘기가 이제 핵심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정치권이 이제 좀 뽑는 건 그만하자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고 목소리가 높았는데, 네.
네. 네. 네. 정치적 후견주의에서 벗어나자. 예. 예.
근데 지금 변화할 의지가 없어 보인다, 민주당에서.
정말 이거는 테크니컬한 부분인데,
네.
굳이 지금 바꿀 필요가 있느냐. 그러니까 어떤 시급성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민주당에서. 예.
근데 항상 반복돼 왔던 일이긴 해요. 네.
예.
어느 쪽이 집권을 하든 처음에는 언론개혁을 얘기하면서 이 얘기를 항상 하다가 나중에 좀 집권 기간이 되면은 굳이 지금 바꿔야 되나라는 생각하는 건데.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들은 얘기는, 지금 올해 이제 KBS랑 EBS, 방문진, 그러니까 다 공영방송 이사들이 바뀌거든요.
네네.
이사들이 바뀌면 임기가 이제 3년이에요. 근데 지금 구조면 민주당이 더 뽑을 수 있죠.
그렇죠.
사람을 더 많이 뽑을 수 있는데 지금 21대 국회도 3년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아직 3년의 기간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민주당이. 네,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3년 동안은 180석이기 때문에 3년 안에만 바꾸면 된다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네, 내년에 혹시 정권이 바뀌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laughs> 되면 정권이 바뀌면
그렇군요. <laughs> 바로 바꾸려나? <laughs>
그때 바꿔도 된다. 뭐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네. 패배주의에 <laughs> 젖어 있는 건가?
근데 저는 그거는 사실 되게 좀 나이브하다고 보고,
네.
지금 뭐 3년 안에 바꿀 거면 뭐 지금 바꿔도 되는 거 아닌가요, 사실.
그렇죠. 근데 뭐 어떤 제도든 결국 뭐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네.
네.
이게 뭐 잘 사람들이 잘 굴러갈 수 있게, 그러니까 어떤 의지를 가지고 그냥 언론 전문가들에게 배치를 하면은 그게 큰 문제는 없을 텐데, 이제 문제는 이제 얼마 전 이제 박병석 의장이 했던 것처럼 자꾸 자기 동문을 꽂아 넣으려고 하고, 네, 그런 일이 벌어지면은 굉장히 좀 골치 아프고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문재인 정부는 이전 정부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데, 공영방송 지배구조 관련된 부분이 대표적인 것 같거든요. 여기에서 사실 유의미한 어떤 제도적 변화를 현 정부가 보여주지 않으면 정말 이 내로남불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네.
왜냐하면 대통령도 그랬고 후보 시절에 그랬고 또 민주당 의원들도 야당 시절에 분명히 얘기했었거든요. 지배구조를 꼭 바꾸겠다고. 근데 180석인데 아직도 안 바꾸고 있잖아요.
네.
이거는 좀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좀 어쨌든 민주당이 국회에서 의석이 가장 크니까 민주당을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그 민주당이 좀 더 의지를 가지고 좀 언론 개혁에 좀 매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네. 그리고 바뀌는 게 저는 그 야당 입장에서도 그 불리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언젠가 자기 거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서로 권한을 그러니까 여야 모두 서로 권한을 내려놓는 거기 때문에, 예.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언론개혁 법안 관련돼서 좀 얘기를 뭐 여러 가지 좀 나눠봤는데, 뭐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나.
그 언론 노조가 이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 관련해서 계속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또 관련한 여론조사를 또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그 결과 발표하면서 계속 입법투쟁을 할 것 같은데 그 방송을 보고 계실 그 시청자분들이나 뭐 언론인분들이나 좀 이 사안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셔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이 사안에 관심을 많이 가지기 전에 이 시청자분들이나 언론인분들이 이 방송을 좀 많이 봤으면 <laughs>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철운 기자 고생하셨고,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